네, 안녕하세요. 송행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친구들이랑 혁신도시를 가가지고 레오다다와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. 어, 제가 자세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그 이렇게 샀는데요. 이거 샤프예요, 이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다시 넣어지죠. 이거 젤몬이에요, 젤몬. 꿀단지 젤리 몬스터입니다. 그 다음 물풀. 이건 천오백 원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 친구 한 명이 연필 하나 <laughs> 줬어요. 이건 레오다다에서 산 거고요. 아, 네오나, <laughs> 네오다다에서 산 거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친구가 오천 원으로 사줬어요. 너무 이뻐서 샀어요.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자, 이렇게 레오다다, 네오다다와 다이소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음, <laughs> 진짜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